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51초인가 1분 전에 제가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은 스페이스 솔저의 날이라 했잖아요. 지금 제가 우리 너무 심심해서 한번 5시에 금요일 1탄을 찍으려 하니까 아직 5시가 안 됐어요. 지금 4시 20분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제가 그때 그 전에 클래시 로얄을 한번 해볼게요. 네, 제가 지금 트로피는 2776, 그리고 아레나 9이고요. 제 이름 로에미니입니다. 친추할 사람은 저한테 친추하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클랜 들어와도 되는데 지금 몇 명이지? 아, 딱 50명이네요. 뭐지, 제가 한 클상 전문이라고 쳐서 49명 되면, 잠깐만요, 여러분. 이게 지금 트로피 기준이 트로피 조건이 2400이거든요. 아레나 8 딱 2400이나 2400 넘는 분들은 49명이나 48명 그 정도 뭐지 틈이 나올 때 꼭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여기 제 클랜이에요. 아, 15등이나 떨어졌네. 저 저번에 6등이었거든요. 근데 15등이나 떨어졌어요. 호그라이더니 한번 전투하나? 아니네. 클랜전 하고 있네요. 저도 이제 이 컨텐츠가 클랜전 하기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다 보고 한번 클랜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다크 프린스 진짜 잘 막았다. 배틀램, 법사, 고블린갱. 야, 통나무. 여러분, 통나무 있으면 진짜 좋습니다. 고블린갱 감전으로 한 방에 안 죽거든요. 레벨 높으면. 그래서 통나무로 다 죽이시면 괜찮아요. 누구야? 야, 배틀램. 아, 재미없어, 여러분. 한번 저도 한번 클랜전을 일단 요청해볼게요.
누가 받아주면 좋은데. 오! 네, 받아줬나요? 받아줬습니다, 여러분. 앙태성띠님이, 네. 똑같이 전설이 없으시네. 전설이 있는데 일부러 안 쓰는 건데. 그래서 태성님이 마늘 빼려 하네. 빼지 말라고 하면 내가 맛있게 내야지. 타오. 그 정도? 감전, 개꿀. 이거 해골 비행에서 일단 맞아야겠는데? 블릭스가 너무 아까워서. 오케이. 그러면 일단 파볼로 이거 다 자를게. 엘리고 형제도 뺐습니다. 제가 지금 호그라이더를 찢으려고 페카. 페카 빼면 안 되는데. 페카 빼지 마. 저 이제 호그라이더 가겠습니다. 그런데 블링까지 물량 갑시다. 근데 이건 물량인데? 네, 페카 한 방 맞았습니다. 개꿀. 제 화살 빠졌고요. 오케이. 이렇게 밀어붙이면 됩니다, 여러분. 호그 일단 뒤쪽에 뺄게요. 이거 같이 들어가야 돼서. 이렇게. 오케이. 네, 지금 제가 이기고 있습니다, 지금. 오케이. 법사 내죠? 법사 뺐죠? 물린게, 마스키. 요거까지 찔러준 센스죠? 임성질 오졌죠? 아, 이렇게 충분했다. 그럼 파워에 한꺼번에 공격할게요. 메가미니, 치고, 아파, 고블린갱.
이거 근데 완전 이상한데. 빨리 갑니다. 오, 이기네요. 아. 네, 클랜전 첫 판은 제가 이겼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겼습니다. 예, 제가 이겼어요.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여러분. 또 앙태성띠가 받아주셨네. 개꿀. 네, 앙태성띠 할 수 있습니다. 바뀌어? 이거. 이거. 네, 지금 일법 짜증나서 파블로 다 자르겠습니다. 네, 잘라주고요. 발키리, 머스킷. 페카 내지 마세요. 아, 페카 내네? 진짜 이건 물량인데? 아하, 못 막죠. 개꿀이에요. 연습밖에 안 됩니다. 개꿀. 여러분, 더럽게 잘하셔죠? 아유, 상대방 포기했네요. 네, 여러분, 두 번째 판 3 크라운으로 끝냈습니다. 와. 여러분, 좋은데 딱 막판 한번 가겠습니다. 막판 한번 가겠습니다, 여러분. 나이스. 또 앙태성기가 받아주셨죠? 오케이. 똑같은 덱입니다. 미니. 오케이, 골. 라바 타워 있어요. 괜찮아요. 그 뒤에 빼줍니다. 페카 몸빵. 오케이. 다시 페카 몸빵. 그냥 굵은 대로 그걸 끌어야겠다.
이게 뭐야, 이거. 아, 여러분. 상대방하고 TBL님하고 일본 사람이 둘 다 라벌덱인 것 같아요. 이번 질 것 같은데. 아니, 이번만 확실히 졌는데. 네, 한번 찔러보겠습니다. 한 방, 두 방, 아, 하고. 한 방밖에 못 때렸어요. 투청사 갑니다. 타워를 이렇게 깔아야 돼. 그러면 찔렀는데. 이 판 졌는 것 같은데? 돌아왔다. 아, 이번 판 졌네? 안 돼, 이번 판 졌다. 아, 여러분, 막판에 이길 줄 알았는데, 라벌덱 제가 너무 약해서, 그것도 두 명이 다 라벌덱이어서 막기가 너무 어려웠습니다. 제가 임페리얼 다 저밖에 없어서. 네, 제 오늘 한번 클랜전 세 판에서 2승 1패, 꽤 성적이 좋습니다. 네, 뭐, 지금 클랜전 하라 하네. 괜찮습니다. 제가 이제 클래시 로얄을 해봤는데 처음으로 유튜브에 올리려고 하는데요. 클랜전 3판 2승 1패, 뭐 괜찮게 성적이 좀 괜찮습니다. 클래시 로얄을 제가 너무 별로 요즘 인기가 없어서 제가 안 찍으려 했는데 이제 클래시 로얄 클랜전이 새로 나와서 제가 이 판 찍게 되었습니다. 네, 여러분도 한번 클랜전 했을 때 클래시 로얄 한번 해보면 괜찮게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 안녕. 바이, 바이바이. 5시에 꼭 만납니다.